하나님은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인생들 가운데는 살아있는 동안 이미 심판받는 자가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팔아버린 유다 같은 사람들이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 믿지 못하는 자, 믿는다고 하지만 자기도 눈과 귀가 가리워져서 거짓된 모습만 보고 마귀에게 경배하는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일 그 중에 자신의 노력과 열심으로 받을 수 없는 그 구원의 선물을 받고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녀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먼저는 이전에 하나님을 몰랐을 때 행해왔던 모든 악하고 나쁜 습관들을 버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모든 생활의 불만, 불평, 속임수, 분냄, 급한 성격, 자기 유익을 위해 남을 해침, 게으름, 핑계, 이기적인 행동 등 이외에도 많은 것을 하나님의 자녀답게 변화되고 행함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내 부모를 공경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맡겨주신 자녀들을 인격적으로 사랑하고 어려움에 처해 있는 지체를 못 본 채 하지 말고 춥고 배고프고 굶주린 자에게 그냥 지나치지 말라고 하십니다. 성경 말씀은 믿는 자들이 어떻게 거듭나야 하는지 수없이 말씀하시고 경고하시고 계시는데 무지하고 미련하고 어리석은 인간은 자꾸 하나님의 것이 아닌 세상의 것의 미혹에서 떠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 줄을 너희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리운 자니라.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귀히 쓸 그릇과 천히 쓸 그릇을 만드셨고 그 중에 택하시고 하나님의 합당한 자로 훈련시키시고 가르치셔서 그 그릇이라는 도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 땅을 향하신 일들을 당신 스스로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 진노를 보이시고 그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부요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내 마음의 잣대를 가지고 내 마음의 욕심에 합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실 거야 라며 함부로 아멘 하셨습니까? 그것은 하나님도 모르고 하나님의 뜻을 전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말씀을 들으셨을 때는 그 말씀에 자신이 생각과 맞지 않아도 자신에게 쓰리고 아파도 마음이 찢겨져 나가는 것 같아도 내 마음이 다쳐서 쓰러질 것 같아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합한 말씀이면 그것을 아멘으로 받으시고 그렇게 살아갈 것을 소원하십시오. 왜 아픈지 아십니까? 왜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향할 수 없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하나님께로 가려 할 때마다 마귀가 막는 것이며 여러분 안에 웅크리고 있는 악한 영이 빛이 들어오면 너무나 괴로워 견디기 힘들어하기 때문입니다. 그 악한 영을 쫓아내지 못한다면 여러분이 겉으로는 그럴듯하게 믿음이 있어 보일지라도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결국 영원한 불못에 떨어지는 억울함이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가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여도 안으로는 외식이 가득하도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지금까지 들어왔던 성경 말씀은 나를 잘 살게 하기 위해, 나를 성공케 하기 위해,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마귀의 세상에서 악하게 살아가는 사람들하고의 경쟁을 위하여 아주 교묘하게 속이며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서가 아니고 자기 자신이 편리하고자 성공하고자 자기 자신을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고 남들이 보기에 그럴듯하게 내가 세상에서 잘 살기를 기뻐하기를 바란다며 하나님 이름을 팔아 사람들에게 그럴듯하게 잣대를 들이대며 합리화시켜 오지 않았습니까? 진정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켜 왔던 이것이 바로 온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께도 감히 덤비며 시험했던 마귀들의 행태와 같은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나 썩지 마십시오. 이 말씀이 어떤 것에 기뻐하라는 것인지 제대로 인지하십시오. 여러분이 세상에서 하고 싶은 욕망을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지 마십시오. 자기가 좋아서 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착각하고 말하지 마십시오.
이런 이들은 토해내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사기치지 마십시오. 만일 여러분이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자신에게도 속아서 은근히 자신의 속에서 기어 올라오는 더럽고 추악한 자신의 욕심 욕망이 아닌 것처럼 하면서 자신의 것을 취하신다면 이것은 십계명 말씀에 하나님을 망령되이 여기는 악한 일입니다. 이런 이들은 죄 없다고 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분량의 성경 말씀이 어렵다면 모세에게 세상적으로 주신 십계명이라도 주문처럼 외우지만 마시고 마음에 담고 행해 보십시오. 물론 십계명을 지킨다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 속한 하늘의 영으로 거듭난 자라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사도 바울의 삶을 자세히 살펴 자신을 비추어 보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힘입어 권면드립니다. 또 자기 마음에 흡족한 대로 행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고 하는 종교적 기독교인이 아닌 진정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생명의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먼 곳에 가서 하는 일만 하나님의 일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정말 자신의 모든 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가진 것 없이 하나님 밖에 의지할 곳 없이 이끌림에 순종하시는 귀하신 아주 소수의 하나님의 진짜 사명을 감당하시는 분들은 정말 귀합니다. 그 자리에서 함께 고난을 받지 못하는 것이 그저 죄송할 뿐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 아들의 영광을 함께 얻기 위하여 그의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하는 것이라고. 그렇습니다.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얌체처럼 자기 좋은 것만 하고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자리에서 나의 알지 못하는 지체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분들은 마음에 느껴지는 감동이 다릅니다. 가만히 있어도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얼마나 감사하고 눈물이 나며 그를 보는 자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감동이 밀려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일을 하지 않아도 의롭다 하신 이를 믿는 자는 그 믿음을 의롭다 여기신다고. 결론은 여러분이 생각하고 계획해서 되어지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자신만의 유익을 위한 열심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을 닮게 만드신 우리의 육신을 택하시고 사용하시며 당신의 일을 스스로 해 나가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이것도 저것도 다 같은 종교다라고 하는 분들에게 여쭙습니다. 사람의 손으로 만들고 세운 돌덩이, 흙덩이, 금덩이, 은덩이가 신이 될 수 있습니까? 그동안 어디서 무엇을 배우신 것입니까? 만일 여러분이 그렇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은 진짜 바보, 멍청이, 쪼다들이며 생각 없는 붕어, 송충이만도 못한 것들입니다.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더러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더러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이런 자들은 하나님의 일을 했다 하더라도 그것을 자신의 자랑으로 여기고 자신의 욕망을 위하여 프로필로 사람들에게 어필하려 한다면 이미 그런 사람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사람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회당이나 길목 어귀에 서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런 사람은 이미 자기 상을 받았느니라. 진정 하나님의 사람들은 언행이 다릅니다. 너무나 귀하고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그런 분들을 보면 아, 진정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세상에서 육신의 가족은 아니나 하늘나라의 영적 가족이구나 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이 있고 눈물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절대 자랑하지 않습니다. 모든 삶의 모습에 겸손이 있습니다. 진정 하나님을 만난 자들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정말 마지막 시대입니다. 여러분, 제발 하나님 이름 팔아 그 무엇이든 여러분의 유익을 위해 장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행한 대로 갚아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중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 한 영혼이 왜 꼭 남의 나라에만 있을까요? 자신들이 서 있는 그곳.
그곳에는 왜 심령이 가난하고 병들고 영육간에 피폐해진 사람들이 없을까요? 왜 보이지 않는 걸까요? 지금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눈을 들어 둘러보십시오. 분명히 자랑하려고 하지 않고 진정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본다면 크고 작고의 문제가 아니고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고 내가 가진 것으로 얼마든지 나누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야 할 영혼들이 보일 것입니다. 절대 자랑하려고 무엇을 하지 마십시오. 자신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마시고 오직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께 그 공궤함을 올려드리십시오. 하나님의 일 한다고 하면서 제발 하나님의 이름 팔아 죄의 덩어리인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는 일은 이제 멈추십시오. 하나님이 두렵지 않으십니까? 겉모습만 보는 무지한 인간들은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하나님은 속이지 못합니다. 여러분 중 예수님보다 높은 사람 나와 보십시오. 목사, 전도사, 장로, 권사, 집사, 성도 모두 하나님 앞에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무엇이 그리 잘난 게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행하지도 않으면서 자신들을 한껏 높이는 부끄러운 짓을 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어린 양의 제물로서 드려짐으로 더 이상 제물이 필요 없다고 그렇게 말씀에 수없이 반복하고 있는데 왜 하나님의 말씀을 모른 채 하며 여러분 마음대로 하나님 이름 걸고 세상 장사하느냐 말입니다. 비천한 인간들인 주제에 거룩하신 하나님 자리에 날짝 올라가는 짓 하지 마십시오. 성도 여러분들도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진정 하나님을 만나고 싶으시거든 자신의 골방으로 들어가 말씀을 펴십시오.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을 위해 그 고초를 겪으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무식한 인생, 지옥길을 따놓은 인생들입니다. 직분이라는 것은 돈으로 사고 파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 합당한 성령 충만함으로 행위가 바른 자에게만 하나님의 믿음에 합한 자가 오직 하나님에 의하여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무엇이라고 직분 가지고 장사하십니까? 이러한 사람들은 주는 자나 받는 자 모두 하나님과 관계가 없단 말입니다. 말씀에 기록된 것을 왜곡하고 왜 피조물인 주제인 여러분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장난질 하십니까? 누가 직분을 만들었습니까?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시는 일꾼들은 다릅니다. 절대 세속적이지 않습니다.
신앙에 대하여 말만 난무한 웃음거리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는 것도 가장 먼저 알게 하신 것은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 가장 천하게 여겼던 양치는 목동들이 가장 먼저 천사를 통하여 예수님이 오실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 높으신 분이 천하디 천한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을까요? 그것이 무슨 의미인가요? 그렇게 높고 높으신 천지의 주재이신 예수님도 자신을 높게 여기지 않으시고 심령이 가난한 자, 병든 자, 약한 자, 천대받는 자들을 위하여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무엇이라고 스스로를 높이십니까? 또한 예수님만이 진정한 모든 것의 목자가 되십니다. 그런데 인간 나부랭이들인 주재들이 자칭 자기들이 목자라며 자기들 스스로 높은 자리에 올라가 하나님을 흉내내면서 자기를 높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파는 장사꾼이 아니면 무엇입니까? 내가 높임 받고 싶어 만든 것 가지고 수천 수백 년 장사해왔으니 이제 그 죗값을 치를 준비를 해야겠지요. 하나님을 높이라 했더니 자기들 욕심에 가득 차서 하나님은 뒷전이고 하나님은 나를 위해 존재한다고 착각하고 하나님을 무슨 자기들을 세상 삶에서 성공시켜주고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존재라고만 생각하고 살아오지 않았나요? 평소에 제멋대로 살다가 어려운 상황이 벌어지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무당을 찾아가듯 하나님을 찾지 않으셨나요? 또 한 가지, 사람들은 어디론가 떠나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그것이 멋있어 보이나요? 그런데 우리 주변을 보면 지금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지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바로 옆에 구원해야 할 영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도와야 할 영혼이 너무나 많습니다. 왜 모두들 남의 눈만 의식하고 있나요? 왜 누군가에게 칭찬받기만을 원하고 알려지기만 원하나요? 하나님께서는 은밀한 중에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자들을 찾고 계시는데요. 여러분 중에 정말 이 마지막 때에 사람의 칭찬을 떠나 오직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고 싶으신 분은 없으신가요? 히브리어로 갈릴리는 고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무엇이든지 모든 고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갈릴리에서 예수님께서 던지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세 번이나 물어보신 이유는 갈릴리의 의미가 내 삶의 터전이 진리의 고리로 연결되어 있느냐고 물으시는 것이랍니다. 내 가정이 사랑의 고리로 연결되어 있느냐? 일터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느냐? 내 가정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느냐? 내 남편이나 아내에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느냐? 내 자식들 앞에서 그리스도인으로 본을 보이고 있느냐? 내 부모에게 그리스도인의 의무를 다하고 있느냐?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언행을 하고 있느냐? 삶의 현장으로 보낸 예수 안에서 사람들과 바른 고리로 연결되어져 있는지 삶의 현장에서 인간과의 연결고리를 확인하게 하신 것, 그것이 진리의 사랑의 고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세상적으로 사람에게 보여지는 것만을 하고 싶습니다. 자기가 좋아하고 하고 싶은 것, 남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것만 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일까 하는 것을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가 좋아서 선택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어느덧 보면 그 자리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같지만 자신이 놓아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면 모두 어디론가 떠나는 것을 생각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내가 있는 자리, 그 자리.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신 것 같이 우리가 생각하는 땅끝은 아주 먼 곳에만 있습니다. 그러나 그 먼 곳에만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바로 내 가정, 내 이웃. 그렇습니다. 바로 여러분 가장 가까운 곳, 그곳이 땅끝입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그곳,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의 도움이 필요한 곳, 그곳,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의 사랑을 원하는 곳, 그곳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내해야 하는 그곳, 큰 일, 많은 일, 대단한 일, 그것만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지 마십시오. 작은 일, 소금과 빛이 필요한 그곳, 그곳이 멀리 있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나니 곧 원하는 이것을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하는도다. 그렇습니다. 하늘로서 거듭난 자들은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니고 나는 원하지 않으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기쁨으로 할 수 있는 자, 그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진리로 거듭나야 하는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땅끝입니다. 여러분이 배운, 여러분이 원하는 능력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삶을 돌아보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힘입어 권면드립니다. 우리가 가까운 곳에서 힘겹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음에도 어느 나라로 갈 것인가, 어떤 보여지는 일을 할 것인가, 어떤 일을 해야 사람들 눈에 좀 띄일까, 모두들 아니라고 나는 그렇지 않다고 말하고 싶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말씀에 기록된 대로 여러분이 어떠한 일을 할 때는 먼저 내 자신이 흡족한 것이 아닌 진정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지 또는 아무도 모르게 오직 보이지 않으시지만 은밀히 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 입 꾹 다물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잠잠히 하도록 해보십시오. 누군가를 도우면서 돕는다고 말도 마십시오. 다른 일을 위해 선교 간다고도 마십시오. 다른 일을 위해 내가 희생했다고도 마십시오. 다른 일을 위해 내가 가진 것을 나눈다고도 마십시오. 오직 여러분의 삶에 은밀히 개입하고 계신 하나님께만 드리기 위하여 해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 속에 우리에게 먼저는 하나님을 믿고 또 성령으로 거듭나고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아끼고 사랑하고 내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면 내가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고 하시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려고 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나를 믿는 너희도 거룩하라 하시고 세상의 모든 즐거움에서 벗어나 영원한 생명의 길인 좁은 길을 가라고 하십니다. 이러한 삶의 영육간의 실천이 될 때에 나를 보내신 나의 주변의 땅끝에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데 쓰임받는 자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릇이 안 되는데 억지로 끼워 맞추지 마십시오. 무엇이든지 멀리서 찾지 마십시오. 진정 하나님을 만나시려거든 여기저기 뛰어다니지 말고 자신만의 골방으로 들어가 은밀한 중에 보시고 만나주시는 진짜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진정 여러분이 땅끝의 선교에 소망을 두고 계신다면 여러분의 바로 옆을 돌아보십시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산 위에 있는 동네가 너희의 진리의 행함을 숨기지 못할 것이요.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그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와 같이 여러분이 모든 사람에게 의로운 빛을 비추게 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선교 현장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악한 분열이 떠나가고 하나님으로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 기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삭을 내놓으라고 할 때에 죽이지 않을 것을 아브라함은 알고 있었다. 그래서 내놓을 수 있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 하나님이 죽이지 않으실 것을 미리 알았다면 이것은 온전한 믿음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믿음은 바라고 드리는 조건부가 아닙니다. 이미 주신 것이 너무 감사하여 나의 모든 것을 아끼지 않고 드릴 수 있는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동안 여러분이 해온 모든 것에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힘입어 권면드립니다. 지금이라도 잘못 가고 있었던 길에서 삶을 청산할 때 사는 동안 잘못된 믿음으로 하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함으로 땅을 치며 후회하고 이를 가는 일이 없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힘입어 기도드립니다. 지금 여러분이 살고 있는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갖가지 사건 사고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창세기부터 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세상에 되어질 일들을 상세히 기록해 놓으셨고 그대로 세상이 되어지고 있는데 왜 안 믿으십니까? 허탄한 곳에 마음, 시간, 물질, 건강 다 빼앗기고 영원한 생명의 구원마저도 빼앗기는 무지한 삶에서 돌이키십시오. 예수님 곧 오십니다. 정신 차리십시오.